이뻐야 성형이다.
안녕하세요. 타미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김선호 원장입니다. 오늘은 이제 방학 때 혹은 이제 방학을 지나서 쌍꺼풀 수술들을 성형외과에서 많이 하는데요. 그럼 어떤 병원을 선택해야지 후회가 없을까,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. 어떻게 보면 민감한 부분이기도 하고 매일 많은 쌍꺼풀 수술을 하는 저로서도 어떻게 설명을 드리는 게 가장 좋을까 좀 난감한 문제이기도 하는데요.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서 오늘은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려고 해요. 뭐 어떤 병원이든 쌍꺼풀 수술은 의사가 하게 돼 있죠. 근데 이제 간혹 의사, <laughs> 의사가 아닌 비의료인이 손을 대는 장소도 있고 대리로 손을 대는 그런 병원도 텔레비전에서는 있다고 하니까 그런 데를 가시면 절대 안 되겠고요. 어, 그런 데의 특징이 또 정상적인 병원이 아니라 불법적인 형태로 환자들을 모집해서 하는 그런 이상한 곳이라고 알고 있어요. 그런 곳은 절대로 피해야 되겠죠. 쌍꺼풀 수술을 하면 이제 적지 않은 비용이 들죠. 제가 생각하는 것은 뭐 비싸다고 잘하고 비용이 저렴하다고 못하는 것은 아닌 것 같아요. 적정한 비용에 경력이 되고 후기가 좋은 곳이 좋은 병원이라고 생각이 들고요. 너무 저렴하면 그 성형외과 전문의가 직접 수술하는 곳이 아닌가라고 한 번은 생각해 볼 필요는 있고요. 그래서 너무 싼 곳으로만 가시는 것은 좀 피해라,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그러면 쌍꺼풀 수술을 한다고 하는 병원은 너무나도 많아요. 그러니까 성형외과 전문의도 또 너무나도 많죠. 그럼 어떤 병원에서 해야 되냐? 그러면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. 쌍꺼풀 수술은 성형외과 전문의도 하지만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닌 병원에서도 보통 시행되고 있거든요. 보통 일반인 선생님들 혹은 뭐 다른 과들에서도 하고 있는데 성형외과가 많은 경험과 노하우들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. 물론 다른 병원들은 또 나름대로의 또 장점이 있겠죠. 하지만 제대로 교육을 받고 또 많은 경험을 가지고 있는 성형외과 전문의 병원에서 하시는 것들을 일단 추천을 드립니다. 그러면 그 많은 성형외과 전문의가 하는 병원 중에 또 어떤 병원을 추천해야 되냐? 저는 그냥 일반적으로 경험이 풍부하고 능숙한 병원에서 하는 게 좋겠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그럼 어떤 의사가 경험이 풍부하고 능숙한 의사냐? 저는 사실 성형외과 전문의가 되고 나서 최소한 한 오 년 이상의 경력이 있어야 쌍꺼풀 수술을 좀 자유자재로 하고 어, 재수술도 하고 그럴 수 있다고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싶어요. 쌍꺼풀은 사람마다 다 다르게 진행이 돼야 돼요. 획일적인 방법, 또 획일적인 눈 모양 이렇게 나오는 곳이 아니라 각각의 다른 사람들에게 각각에 어울리는 눈을 할 수 있는 그런 병원을 선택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. 어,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런 것들을 체계적으로 공부한 성형외과 전문의 병원에서 시술을 추천을 드리고요. 또 똑같은 성형외과 전문의 병원이라고 하더라도 다양한 분들을 위한 다양한 눈매들을 나타낼 수 있는 그런 경험과 능력이 있는 병원, 음, 다양한 후기들을 가지고 있고 그런 후기들을 통해서 아, 고객님들이 내 눈은 이런 눈과 비슷하구나, 그 병원의 자료를 통해서 상상해 볼 수 있는 그런 병원을 선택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합니다.
오늘은 눈 성형을 위한 성형외과를 선택하는 뭐 방법 혹은 좋은 성형외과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. 말씀을 드리면서 아, 저도 더 좋은 원장이 돼야 되겠구나, 또 더 좋은 병원이 돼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지금까지 타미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김선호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